안녕하세요, 봉선화 키우기. 그, 몇 일차였지?
<laughs> 아니야.
칠 일차.
더, 되, 더 됐을걸?
아니야. 사 일차. 사 일차. 사 일차!
주원아.
자, 여기. 우와! 봉선화가 엄청 자랐어요.
야, 이렇게 자랐네.
여기 새끼도.
응, 거기 또 나, 올라오고 있다. 걔네들 건들지 마. 응. 많이 올라오네. 얘는 언제 이렇게 자랐냐?
뭐가? 누구? 예?
예, 예, 예.
이번에 물을 줘볼 거예요.
물 줄 거야?
응. 흙막이 필요하네.
근데 내일 줘도 되겠다.
어디?
어. 이게 마르지만 않게 해주면 된다고 했으니까 내일 주자. 얘네들 괜찮나?
자, 봉선화 키우기 사 일차 끝!